저에게 공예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종로구 평창동에 위치한 도자기 공방 겸 스피커 쇼룸을 운영하고 있는 박혜민이라고 합니다. 도트온이란 브랜드는 도자기 체험도 하실 수 있고 스피커와 공예품 쇼룸도 같이 운영하고 있어서 복합적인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도트온은 종로구 평창동에 위치해 있는데요. 저는 이 동네에서 나고 자랐어요. 이 동네를 제가 엄청 좋아하기도 하고 따뜻한 분위기랑 자연 친화적인 이런 분위기가 도자기 공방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동네에서 찾고 있었는데 오자마자 여기다 싶어가지고 바로 들어왔어요. 저는 여기가 좀 집 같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어요. 공예품도 그렇고 스피커도 판매하고 있고 하니까 모든 것들이 다 집에 있어야 하는 것들인데 사람들이 백화점에서 명품 그릇은 사도 작가님들이 만든 그릇 같은 거는 잘 안 사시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우리 집도 이렇게 꾸미고 이렇게 사용하면 예쁘겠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기도 했고 그런 분위기로 좀 최대한 꾸며보고 싶었어요. 저희 공방에서는 정규 클래스와 원데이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미니 달항아리 클래스랑 레이어 컵을 만드는 클래스가 있어요. 다른 공방과 조금 차별화된 점이 수업 후에 이억 원 정도 되는 하이엔드 스피커를 청음하는 시간과 다과가 제공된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인데, 수업도 아이템도 너무 예뻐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남녀노소 청음 시간도 즐기실 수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. 저희 도자기 공방에 외국인 단체 손님들도 많이 오시거든요. 그분들에게 제가 수업적으로도 한국적인 도자기들을 많이 알려드릴 수 있는 것도 뿌듯한데, 끝나고 쉽게 접하실 수 없는 한국 작가님들의 작품들을 많이 구매해 가세요. 그럴 때마다 제가 공예에 조금은 일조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에 뿌듯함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제가 레이어컵을 만들게 된 이유가 아주 더운 여름날이었는데 아빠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트레이에 작은 컵과 작은 접시에 웰컴 다과를 주셨는데 그 기억이 너무 좋아서 그렇게 만들고 싶었어요. 사람들에게 대접하고 싶다는 마음에 레이어컵을 만들게 되었고요. 레이어컵은 한 층 한 층 색깔을 쌓아서 단면을 잘라서 쌓인 색깔로 장식을 하는 기법인데요. 공장에선 절대 만들 수 없고 층층이 쌓아서 손으로만 만들 수 있는 게 이 레이어컵의 매력인 것 같아요.
저희 도트온의 대표적인 작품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원데이 클래스에서도 만드실 수도 있고 저희가 만든 작품을 구매하실 수도 있는데 레이어컵과 달항아리가 있습니다. 꾸준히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계세요. 저에게 공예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입니다. 한 번도 공예 없이 산다는 거를 성인 돼서는 정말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모든 걸 다 공예로 만들어서 제 주변에 채워넣고 싶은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공예를 직접 체험하셨으면 좋겠는데 가격적인 부분이든 좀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쉽게 많은 소비자들이 공예를 만났으면 좋겠어서 그런 부분을 지금 구상하고 있습니다.